칼슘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뼈 건강 유지, 혈관 수축 및 이완, 근육 기능, 신경 자극 전달 및 호르몬 분비에 필요합니다. 성인은 하루에 0mg의 칼슘을 섭취해야 하며 60세 이후의 노인은 200mg을 섭취해야 합니다. 그러나 칼슘을 섭취하는 것뿐만 아니라 흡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단백질과 비타민 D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영양소가 없으면 기술적으로는 충분히 섭취하더라도 칼슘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칼슘은 어떻게 흡수되나요? 칼슘은 비타민 D의 활성 형태인 칼시트리올의 참여로 장에서 흡수됩니다. 칼슘이 장세포로 침투하는 것을 증가시키고 혈액으로의 수송을 가속화합니다. 칼슘이 풍부한 식품. 많은 사람들은 코티지 치즈에 칼슘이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코티지 치즈보다 칼슘 함량이 높은 음식 10가지를 소개합니다. 1. 달걀 껍질. 달걀 껍질 하나는 약 2g의 칼슘이 들어 있습니다. 무게는 약 5g이며 갈아서 티스푼 1개에 맞습니다. 반 티스푼이면 1일 칼슘 요구량을 충족합니다. 비교를 위해 200g의 코티지 치즈 1kg이 필요합니다. 2. 파마산 치즈 및 기타 치즈 제품 중 칼슘 함량이 가장 높은 것은 파마산 치즈입니다. 100g의 제품에는 184mg의 칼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더치, 포세콘스키 미스비스와 같은 다른 치즈에는 제품 100g당 약 1, 0mg의 칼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3. 참깨. 참깨는 식물성 칼슘 공급원 중 절대적인 선두주자입니다. 참깨 100g에는 칼슘 975mg이 들어 있습니다. 4. 기름에 담긴 정어리. 뼈와 함께 먹는 통조림 정어리는 제품 100g당 382mg의 칼슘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5. 아몬드. 아몬드 100g에는 칼슘 216mg이 들어 있습니다. 6. 마늘. 마늘 100g에는 181mg의 칼슘이 들어 있습니다. 7. 파슬리. 파슬리 100g에는 칼슘 138mg이 들어 있습니다. 8. 유 100g의 우유에는 120mg의 칼슘이 들어 있습니다. 9. 헤이즐넛. 헤이즐넛 100g에는 114mg의 칼슘이 들어 있습니다. 10. 콩. 삶은 콩 100g에는 칼슘 120mg이 들어 있습니다. 최대 혜택을 얻는 방법. 칼슘을 더 잘 흡수하려면 비타민 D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식단에 포함시키세요. 또한 유당 불내증과 같은 개인의 필요 사항과 가능한 제한 사항을 고려하십시오.